오늘 열일곱 번째인데요? 욕심이 나요, 이제.
어떤 욕심이 좀 나세요?
우리 지사 채널에서 전체 통틀어서 일 등? <laughs> 자동차 보험 뷰가 쭉 올라갔더라고요. 좀만 잘하면 천은 나오겠는데? 한번 찍어보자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보험 알려준 여자 박과장입니다. 오늘은 진짜 꿀팁 중에 꿀팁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니 근데 오늘 좀 무슨 내용이 뭐 많아요 엄청 오늘.
네. 그죠? 오늘 내용 많은데 오늘은 이제 계약 시기별로 보험금 청구하는 꿀팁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보험금을 뭐 청구하는데 이게 뭐 팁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필요하죠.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보험금 청구하는 방법 아니면 보험계약 시기별로 보험금 청구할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통원 외래하실 때 이제 뭐 한도라든지 횟수라든지 이 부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게 병원에 갔을 때 소액이라도 보상을 받는 사람이 있고요. 아니면 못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이제 가입 시기별로 달라지는데요. 날짜가 이천구 년도 시월 전후, 그리고 이천십칠 년 사월 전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전후로 나눠질 수 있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 공구 년도 시월 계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때 같은 경우에 병원 급수에 따라서 제한을 하느냐, 그렇지 않고요. 오천 원만 공제하는 때이고요. 삼십만 원 한도로 삼십 회 연간 횟수가 정해져 있어요. 상해 같은 경우엔 질병과 똑같은 담보로도 가입을 하실 수 있지만 일반 상해 의료비로 가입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일천만 원으로 보장을 해주고요. 한 사고당 백팔십 일까지 횟수 제한 없이 다 보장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자동차 보험으로 대인으로 보상을 받으셨어도 오십 퍼센트까지 보장을 해주는 담보이기 때문에 꼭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십칠 년도 사월 이전 하고 이 이천구 년도 시월 이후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럼 뭐가 되는 거라고 하셨죠?
네. 그 부분이 의원급, 병원급, 그리고 종합병원이라고 해가지고 이만 원까지 공제를 해요.
급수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공제를 하는.
어, 맞아요. 네, 병원에 따라서 그게 적용이 되면서 공제하는 금액이 이만 원까지 공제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사월 이후 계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착한 실손으로 많이 가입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비급여 삼 대 특약이 들어가는데요. 병원 급수에 따라서 이만 원까지 공제를 하고요. 비급여 삼 대 특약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만 원과 삼십 퍼센트 중 가장 큰 금액을 공제하는 내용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삼 대 특약 같은 경우에는 연간 횟수라든지 제한하는 금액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주사료 같은 경우에는 오십 회 횟수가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도수치료, 증식치료, 그리고 체외 도수파 치료 같은 경우에는 오십 회 삼백오십만 원에 그리고 연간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엠알아이 촬영 많이 하시잖아요. 엠알아이 촬영 같은 경우에 조금 내용이 다른데요. 삼백만 원 한도까지 이제 가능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거 뭐 어떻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네. 진료영수증 사진 찍어서 어플로 청구를 하거나, 있고요. 두 번째로 사진 찍어서 내 설계사님한테 보내드리면 청구가 되죠.
오늘 촬영 소감 솔직히 어려워요. 이렇게 보고 얘기하면 쉽죠. 또 이렇게만 얘기하니까 좀 어렵긴 했어요. 그래도 여기까지 보셨는데 어떻게 감은 좀 오셨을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사 세대 실손에 대한 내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상 보험 알려준 여자 박과장이었습니다.